안녕하세요. 지적인TV Latte mental입니다. 원리를 풀어주는 방송 신패러다임 채널. 오늘의 주제는 솔직한 대화입니다. 우리 흔히 아이한테 너 솔직히 말해봐 라는 말을 많이 하죠. 그럼 아이가 엄마 솔직히 이러이러 이래서 이렇습니다 라고 말을 하겠죠. 그럴 때 아이가 과연 100% 솔직하게 말했을까요? 아이 입장에서는 100% 솔직히 말 안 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엄마 입장에서는 아이가 다 솔직히 말했을 거라고 착각을 하는 거죠. 과연 솔직하게만 말하는 것이 정답일까요? 이 솔직하게 말한다는 것은 어떤 원리가 숨어 있는지 책 속에서 알아보겠습니다. 가보실까요? 스승책 2권 솔직한 대화입니다. 솔직한 대화. 질문. 대화를 할 때 흔히 상대에게 솔직하라고 말하라고 하는데 그런 대화가 쉽지 않습니다. 어떻게 하면 솔직한 대화를 할 수 있습니까? 신뢰를 먼저 쌓아라. 아무리 네가 솔직해지려 해도 상대가 지금 너와 통해야 솔직해질 수 있다. 즉, 정확히 서로에게 신뢰가 쌓여야 솔직한 대화가 된다. 이때는 솔직하지 말라고 해도 솔직히 나오게 되어 있다. 이처럼 솔직한 대화는 자동적으로 되는 것이다. 네 자식에게도 마찬가지이다. 아무리 솔직히 말하라고 해도 자신의 뜻과 부모님의 척도를 맞추어 딱 그만큼만 말을 하지 절대 자식은 솔직하게 말하지 않는다. 그러니 너의 자식이, 너의 부인이, 너의 남편이 너에게 솔직하다고 생각한다면 꿈을 깨라. 사람은 누구나 상대와 비례하여 그 두께만큼 자신이 조정을 한다. 그러므로 무조건 상대에게 솔직히 말하라고 하는 자가 등신이다. 만약 네가 행실을 분명히 했다면 그 말을 하지 않아도 정확하게 솔직한 것만 듣게 된다. 거짓말을 하든 안 하든 그것은 본인들의 자유이니 이런 것에 끌려다니지 말고 자신이 갖춘 만큼 대하라.
네가 거짓말하고 싶으면 해라. 이때 상대가 갖춘 사람이면 네가 거짓말하는 것도 정확하게 다 알고 그 거짓말에 넘어가지 않겠지만 갖추지 못한 사람이라면 그 거짓말로 인해 곤란한 경우를 당하게 해야 한다. 그리하여 그것을 걸음삼아 그 자도 이제부터 갖추도록 해야 한다. 거짓말하면 나쁘다고 할 자격은 너에게 없다. 거짓말도 상대가 하는 것이고 그 또한 상대의 인생이다. 상대의 것을 네 잣대로 놓고 네 말대로 되리라는 생각을 버려라. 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이상 너는 꿈에서 못 깨고 늘 당하고만 살아야 된다. 자신을 갖추어라. 정확하게 갖춘 만큼 상대는 바르게 다가온다. 그러니 이제부터는 오히려 솔직히 말하라 버리기 운동을 해야 한다. 글 속에서 갖추라고 했는데 갖추라는 뜻은 나의 모자란 부분을 채우라는 뜻입니다. 내가 경제가 눈이 어두워 사기를 당한다면 그쪽으로 공부를 해서 다시는 사기를 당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. 남편이나 아내가 바람을 피운다면 상대방이 왜 바람을 피울까? 나의 무엇이 못마땅해서 그럴까? 공부를 해서 나의 모자란 부분을 채워나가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. 갖추라고 해서 100% 다 갖추라는 뜻이 아닙니다. 30%만 갖추면 됩니다. 내가 상대에게 맞추는 것처럼 끌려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건 결국은 상대를 위해서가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서기 때문에 갖추라는 것입니다. 인간은 하루하루 발전해 나갈 때만 그 삶의 의미가 있습니다. 오늘보다 더 나아질 내일의 기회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희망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. 여러분도 희망 있는 하루하루 되보세요. 감사합니다.